You take me everywhere but out at night.
아, 간에 기별도 안 가네. 아, 근데 먹은 건 다 위로 가는데 왜 간에 기별도 안 간다고 하는 거지?
그건 말이지. 한의사 선생님!
기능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우리가 먹은 음식물은 위, 소장, 대장을 거쳐서 소화가 돼서 영양분으로 다 분해가 돼서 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위는 창고라고 하고 간은 장군의 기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막상 위의 창고에 뭐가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굳이 장군한테 보고할 것까지는 없다, 이렇게 사소하게 먹었다, 이런 의미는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피곤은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피곤은 간 때문이야.
오, 그래서 간에 기별도 안 간다고 했구나? 아, 근데 간에 <coughs> 위로 가는데 왜 간에 간다고 하는 거지?
아, 나 다시 할게요.
오. <laughs>